발라드에서 트로트로 전향한 최고의 가수는 누구? 트롯박사를 구독하시면 알려드릴게요. 발라드 하면 떠오르던 그 목소리들. 그런데 요즘은 트로트 무대에서 더 자주 보이지 않으세요? 어느 날 갑자기 익숙했던 그 이름들이 트로트라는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어요. 트로트가 너무 하고 싶었다던 이십 년 넘게 발라드만 부르던 가수 리는 진짜 진심으로 트로트를 좋아했다고 해요. 그래서 결국엔 직접 무대에 섰고 현역가왕에서 최종 사 위까지 했는데요. 발라드 여왕에서 이제는 진짜 트로트 퀸으로 변신했죠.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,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없죠? 그 노래 부른 모세 아니 요즘은 춘길이죠. 새로운 도전을 위해 트로트로 전향했는데요. 미스터트롯 최종 사 위로 올라가면서 마스터들에게도 최고의 찬사를 듣는 찐 트롯 가수예요. 아버지의 이름 춘길로 활동하시면서 효심까지 보여주셨죠. 데뷔 이십육 년 차 이름만 들어도 반가운 환희. 현역가 왕투에서 정통 트로트 무대의 퍼포먼스까지 진짜 발라드왕에서 트로트왕으로 제대로 전환하셨죠. 그리고 또 한 명. 이십사 년 동안 알앤비 발라드로만 노래하던 이정. 지금은 천록담이라는 이름으로 미스터트롯 최종 삼 위로 음악적 스펙트럼 진짜 넓히셨죠. 마지막은 감성 끝판왕이었던 이지훈. 이천 년대 감미로운 발라드 왜하늘은 기억하시죠? 이지훈님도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면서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주셨어요. 혹시 여러분이 가장 응원하는 가수는 누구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